그래서 투자금이 현저할 경우는 투자금을 불려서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오늘 제가 말씀드린 취지가 어떻게 불리냐, 이것이 관건이죠.
에휴, 매도했어요. 네? 한 좀 팔면 되지 뭐. 2억 3천. 됐어? 더 욕심내려면 그러면 여기에서 그죠? 오늘 3,400 정도로 여기서 1억 벌었네. 1억.
네, 반갑습니다. 다른콤입니다. 자, 오늘은 그 투자금 불리는 부분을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좀 아시는 내용과는 좀 다르고, 설사 이 내용을 설명을 드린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이것을 직접 실행하기는 좀 다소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러나 방법만 알아도 계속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투자 방법을 소개를 해드릴 것이고, 두 번째는 그 실제, 그래서 투자자들 현황, 현재 계좌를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과연 일반 사람들도 다 되는지, 그것을 공개를 해드립니다. 우선은 현재 참여 중인 투자자들은 대다수 투자금을 잃으신 분 많아요. 투자금 유실이 많아요. 유실돼서 오신 분도 있고, 두 번째는 배우려고, 배우면서, 그럼 저는 하는 일이 뭐냐면은 이 배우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전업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투자금 불려주는 일을 같이 해요. 투자금 불려주는 일.
예, 같이 합니다. 이거하고 가르치는 것을 이제 방송도 통하고 여러 가지 루트라든가 개개인별로 다 들고, 그 중요한 거는 종목을 한두 개로 해서 여러 사람이 매수를 한다는 그런 게 아닙니다. 각자 환경, 투자금의 크기도 다르고 각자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그 각자 개인의 소위 말해서 맞춤형으로 진행해요. 맞춤형으로. 예, 맞춤형으로. 그렇잖아요. 투자금이 큰 사람도 있고 작은 사람도 있고 500, 1000만 원짜리도 저기 1000만 원짜리 투자 계좌도 있고 1억짜리 계좌도 있지 않습니까? 똑같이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좀 다르고, 그리고 그 다음에 시황이에요. 시황. 시황하고 타이밍. 예, 타이밍. 이번에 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워런 버핏이 투자를 시작을 했어요. 그죠? 그래서 그것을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워런 버핏이 이번에 투자를 시작했다는 뉴스가 나왔었고, 주식 투자는 여러분들이 하시는 방법을 무시하는 건 아니에요. 방법이 없으면 차트 기법을 쓸 수밖에 없어요. 방법이 없으면. 예. 방법이 없으면 차트 기법을 쓸 수밖에 없지만, 방법이 있다고 하면은 그 방법을 써야 되는데, 차트 기법이라는 것은 제일 하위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그래서 특징이 뭐냐면, 저도 여러분과 똑같은 환경에 놓여 있던 사람입니다. 무료는 다 차트 기법이에요. 예. 유료도 거의 99%가 차트 기법이에요. 이렇게 해서는 되질 않습니다, 여러분. 약간 수준을 높여야 되고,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런 말씀 직접 드려서 너무 송구합니다. 대한민국에 제가 하듯이 시황, 그리고 세력, 또 주가의 고점, 저점, 주가 진행 이런 것 다 계좌 상태 이런 것을 다 연결해서 진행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어요. 거짓말이 아닙니다. 이건. 그렇게 하는 사람이 없어요. 물론 비공개로 하신 분들은 저는 알 수 없어요. 비공개로 하신 분들은. 비공개로 하시는 분들은 저는 알 수 없어요. 예를 들어서 누구는 투자를 하고 있는데 나는 그냥 혼자 나만 알고 있어. 그런 분은 알 수 없겠지만, 노출되어 있는 매매 방식이나 투자 방법, 그런 부분에 대해서 방법을 봤을 때 제가 판단했을 때 말씀드린 거와 같이 하시는 분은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송구한 말씀이지만 제가 유일해요. 그래서 이유가 여러분들이 이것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이해를. 예. 외부에는 많은 기법들이나 차트를 갖고 하는 게 많지만, 내일 다우지수가 어떻게 될지 알고 코스피가 장중에 변화를 가질지 알고 계좌에서 투자금을 불리는 방법, 또 세력주를 찾아내는 방법, 주가 고점 저점, 주가 진행, 여기서 매매법이 나오는 거거든요. 이런 것을 다 세부적으로 다 연결해서 하는 데는 못 본 것 같아요, 저도. 네. 다 그냥 차트로만 하고 있고, 매도를 치더라도 주가가 올라가면은, 올라갔다 떨어지면 내가 아무 데서나 팔고 사니까 아무 때나 사면 되는 줄 알아요. 값을 정해놓고 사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요소들이 투자자들을 혼돈시키는 거예요. 투자자들을. 예, 혼돈. 그러니까 저는 중요한 것은 제가 실전으로 보여주면서 하잖아요. 증빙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제 기술도 다 증빙을 하나하나 한 겁니다. 제 것이지만 무조건 맡아한 게 아니라. 그래서 지금 바로 이제 소개를 좀 해드리겠지만, 이것을 소개를 해드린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실행하기는 좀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참고 정도만 하시고 한번 이렇게 어디 여행 가시거나 쉬실 때 한번 자신의 투자 방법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우선 순서를 차트 기법을 하시던 분들이 하시면은 본인이 하던 방식을, 그러니까 차트 기법을 배울 때처럼 그 정도면 쉽게 할 수 있다고 생각들을 하세요. 되게. 예, 사실입니다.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가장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뭐냐면은, 내가 무엇을 얻어 가져온다 하면은, 예, 차트 기법은 저도 해봤습니다. 저는 안 해봤겠습니까? 누구나 합니다. 금방 알아듣잖아요. 한 10분이면 알아듣잖아요. 그죠? 10분도 아니야. 딱 보면, 너무나 많이 봐서 딱 보면 알아. 근데 여러분들은 특별하게 없는 것을 찾으러 다니잖아요. 없어요. 없습니다. 제가 이미 뒤져봤어요. 다. 예. 벌써 15년 전, 예, 그 전에 다 뒤져봤어요. 없어요. 지금도 없어요. 그래서 이것을 취할 때 차트 기법처럼 내가 이것을 금방 끼워 넣기는 어렵다라는 것을, 왜 다른 영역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자면 이거는 당연히 매매한 수익이 아니에요. 매매 안 했잖아요. 그죠? 그죠? 매매한 수익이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계좌로 시범을 보인 게 벌써 3회입니다. 3회. 이제 최근에 이제 5월 11일부터 했는데, 사정이 좀 있었어요. 개인적 사정이. 뭐냐면 이제 부친께서 좀 너무 심하게 좀 편찮으셔서 한 4년 전, 만 3년이에요.
3년, 4년 돼가네요. 4년. 이제 갑자기 마비가 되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치료차, 치료에 집중하고 간호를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이제 일이, 저는 복잡하면 주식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했다가 좀 중간 생략하고 금년 4월에 돌아가셨어요. 4월 달에 돌아가셔가지고 이제 5월 11일부터 이제 제가 주식을 좀 돈을 조금 넣어놓고 실제로 되는 것을 가르치면서 방송에서, 똑같이 합니다. 가르치면서 매매하면서 체결하는 기술, 매매 기술 이런 거 다 설명을 드리면서 실전으로 증빙을 해드려요. 왜 그러냐면은 잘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현재 7천만 원, 8천만 원이 없잖아요. 이게 중요해요. 그러기 때문에 보통 뭐 3천만 원 이하 이상 투자자도 거의 제가 볼 때는 드물어요. 여러분들은 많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만약에 10,000명이라 치면은 10,000명 3천만 원 이상 투자하시는 분이 1,000명으로 따질게요. 1,000명으로 3천만 원 이상 투자하시는 분은 이상 투자하시는 분 많아야 1,000명이면 30명도 안 됩니다. 다 500, 돈이 적다고 뭐라는 게 아니에요. 방법을 가르쳐 드린 거예요. 1000, 보통 2000도 좀 많다고 생각을 하셔요. 그러니까 이런 투자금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액수를 놓고 봤을 때는 참 비웃는 거죠. 아니, 난 저런 돈 있으면 나도 하겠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죠? 이것이 문제란 얘기죠. 이런 돈도 이런 돈으로 불렸을 때, 저는 제가 실행하는 기술은 돈이 이 정도 불어났을 때 그다음부터 하면은 억대를 벌 수 있다는 걸 증빙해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소액으로 있는 분도 이것이 가능하다는 거죠. 저는. 7천, 8천이 가능해요. 실제로. 그것을 제가 좀 이따 증빙시켜 드릴게요. 이게 가능하다고요. 가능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억대 자산으로 불리는 거를 제가 시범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보시는 여러분들이 뭐 500을 가졌던 1000을 가졌던 2000을 가졌던 3000을 가졌던 이 돈으로 이 돈을 불린 다음에 이 돈으로 억대를 불리는 방법을 제가 직접 재현을 해드리고 있고, 이렇게 한 거는 벌써 세 번째예요. 그러니까 나는 돈이 작어. 관심이 없는 거죠. 그냥 휙 보고 마는 거죠. 난 돈 없네. 돈이 있으면 나도 하겠다. 이렇게 하고 마는 거예요. 대다수. 그러니까 와닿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이걸 일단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니지. 돈이 1,000만 원이든 2천만 원이든 3천만 원이든 7천, 8천, 5천을 먼저 만들고 나서 가능하다 이거. 제가 그것을 증빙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계좌는 그 회원님들 계좌고, 요 마지막 거는 마지막에 오신 분이에요. 자, 이 투자자를 한번 열어볼게요. 계좌 노출이 좀 잠깐만요. 이렇게 옆으로 좀 빼놓고서 제가 누르겠습니다. 혹시 예. 이 투자자 같은 경우는 잘 보시면 자산이 1,000만 원밖에 안 됩니다. 지금. 그죠? 보이시죠? 예, 1,000만 원밖에 안 됩니다. 실제 1,000만 원도 안 된 거죠. 근데 보시면은 2,500의 자산을 주식을 보유를 하고 있고, 현재 얘는 10%, 얘는 5% 수익이에요. 자, 수익에 대한 거는 이따 논할게요. 제가 매수를 한 위치, 예, 그런 것을 다 열어드릴게요. 확인해 드릴게요. 지루하신 분들은 안 보셔도 됩니다. 예, 이것은 간단하게 몇 분 만에 설명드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자, 그죠? 1000에 이 정도고, 그 다음에 다른 거 한번 보겠습니다. 이 계좌는 4,500만원 투자자예요. 닉네임은 보여드려도 되니까. 4,500 투자자인데, 실제로 이 투자자 같은 경우는 원래 8,000으로 시작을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 개인 사정상 이제 4,000 정도, 3천만 원대, 4천만 원, 3천, 4천대만 놓고서, 3천만 원대였어요. 그 돈으로 이제 진행을 하고 계신 분이고, 현재 자산은 500이에요. 500인데 이제 종목을 채워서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주식 보유는 1억 2천을 갖고 있죠. 1억 2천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계좌가 이제 나중에 7, 8천만 원이 되겠죠. 이제 보시면 알아요. 내가 차트를 열어드릴 거예요, 다. 그리고 이제 다른 거 한번 볼게요. 이 계좌는, 예, 닉네임 보여드렸대요. 너무나 많이 노출을 해드려서 지금까지 계속 과정을 유튜브에다 올려드렸어요. 그죠? 이분의 투자금은 얼마에 3,700만 원이었습니다. 3,700. 그래서 이제 어제도 3,300 차익을 했고, 근데 중요한 것은 3,700으로 돈을 불리고서 6,000대로 불렸어요. 그 다음부터 무리를 안 했어요. 정말입니다. 주식을 내가 돈을 불리고서 풀매수를 하지 마라. 이유가 있다. 시황 때문에요. 다시 깡통차입니다. 그래서 매매를 비중을 조절해서 그 다음에 매집을 해서 주식을 사서 이제 가져가는 안전 정도. 그래서 지금 이분은 지금 많이 불어났어요. 지금 한 3배로 된 거예요. 3배. 아까 7, 8천만 원으로 몇 억대가 됐잖아요. 이 사람도 몇 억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시작은 3,700으로 했다는 얘기예요. 홍보하는 거 아닙니다. 전 광고 안 해요. 제 사이트 광고 안 합니다. 예. 회원들 들어온다고 막 받지 않아요. 예, 가려서 받아요.
그리고 이것은 유튜브 참고하세요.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주식 보유 액수가 한 1억 한 7천원 더 매수가 가능해요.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있고 안전되고 지금 한 900 정도만 늘어나면은 이분은 저기예요. 그 뭐지? 분석 기술을 배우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기로 한 거예요. 돈 불리고 나서 하라 그랬어요. 제가 안 받고 안 된다. 돈 불려라. 돈 벌고 해라. 버는 돈으로 다 해라. 전업까지. 이분은 전업을 하실 예정이에요. 지금 3,700으로 전업을 시작하신 거지. 예? 예. 유튜브에 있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전업 나갈 때쯤이면 한 2억 이상 갖고서 시작을 하게 될 거예요. 예. 홍보하는 거 아니에요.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예. 그리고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요. 이 투자자는 한 2천만 원 돈 돼요. 그래서 최근에 어제 그저께 장원테크 돈 없고, 필룩스는 저 지금 현재 바닥이에요. 예, 주가 진행은 좀 제가 생각나는 대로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보여드려야 돼. 예. 그래서 이 투자자도 지금 한 2,000대인데 크게 상승이 갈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똑같은 건가? 아, 다른 거예요. 이 투자자는 지금 총평가 9,000, 그죠? 이제 지금 갖고 있는 종목 종군당 어제 차익을 했고, 예, 이건 지울게요. 이건 아까 본 거고. 그 다음에 이 투자자는 최근에 들어오신 분이에요. 최근에 들어오셨는데 들어올 때 자산이 한 2,000 됐어요. 2,000. 예. 지금 이 종목을 새로 세팅하고 이건 수익 중입니다. 지금 이건 며칠 전에 매수된 상태고, 예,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여기 이거 다 해서 지금 한 500, 한 600만 원 정도 불어난 거 지금 3천만 원대입니다. 예, 이게 손실 아니에요. <laughs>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지금 아까 얼마였더? 1462원. 그죠? 1462원. 그 다음에 22만원. 자, 1462만원, 62원 매수 위치. 그 다음에 22만원이에요. 예, 제가 아닌가 긴가 보여드릴게요. 매수 위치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지울게요, 이건. 하고 제가 이걸 올리겠습니다. SK 우조 22만원이었죠. 제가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22만원 넣습니다. 잘 보세요. 제가 60, 40분, 30분, 15분 봉으로 볼게요. 그죠? 바닥에서 샀어요. 그죠? 바닥에서 샀단 말이에요. 그죠? 사서 지금 22만원이니까 10% 수익 중이에요. 아까 계좌에는 수익이 없는 걸로 됐죠. 10%. 그리고 얘가 장원테크죠. 1462원 넣어볼게요. 1460원. 좋아요. 이렇게 넣을게요. 자, 이 지금 그죠? 매수 위치예요. 올려 있죠. 그죠? 예, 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7,000이었으니까 한 8%에도 한 600만 원 또는 수익이에요. 그러면 2,000 얼마였으니까 2,000 얼마였어. 그죠? 2,000 얼마이니까 어떻게 됐어요? 이 계좌. 지금 한 700이니까 3,300만 원 됐죠. 그죠? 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불리는 기술이 있는 거예요. 저 이분 같은 경우는 계좌 뭐 들어 갖고 돌 때 완전 올 손실이었어요. 그래서 우선 드리는 말씀은 주식을 뭐 무조건 싸게만 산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세력주도 봐야 되고 또는 뭐 기타 봐야 될 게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고하실 게 너무나 많고, 예, 방금도 보셨지만 여러분들께서는 돈이 나는 작아서 지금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뭐 1,000만 원, 2,000만 원짜리 계좌도 있고 2천만 원 투자해서 지금 금방 작업했더니 3천만 원 되기도 하고, 그죠? 예. 돈이 내가 작다고 그래서 이런 것을, 아, 난 돈이 없어. 그러니까요. 그런 게 기술이라는 거예요. 기술. 돈을 많이 갖고 주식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없는 작은 돈으로 돈을 이 정도라도 불려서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드는 거. 지금 증빙해드렸잖아, 앞에. 투자자들은 다 기준을 자기 기준으로 둬요. 이거 X입니다, X. 시장의 기준을 둬야 돼요, 시장에. 매매법도 마찬가지예요. 다 보면 자기 기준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자기 기준에 들 수밖에 없는 이유를 제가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왜 자기 기준만 둘 수밖에 없을까? 그거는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 매매법을 봤을 거 아닙니까? 아주 간단해요. 이것은 저도 연구를 많이 해요. 투자자들을. 인터넷에서 봤을 거 아니에요. 공부를 찾아봤죠. 그죠? 아니가긴가 제 말이 틀리면 틀리다고 하세요. 많이 여기저기 매매법을 많이 보셨을 거 아니에요. 근데 특별한 게 없어.
그죠? 다 봤던 거고 똑같아, 내용들이. 이게 왜 똑같을까? 사람의 뇌는 다 달라요. 같은 데 살지도 않아요. 다 뭐예요? 인터넷에서 다 서로 배우고 있는 거야. 서로 같은 수준으로. 예, 삐껴다 또 하고, 서로 또 같은 것으로 또 서로 공유하고 또 삐껴다 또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속에서 뭐냐면 여러분들이 해보셨지만 특별한 게 없어요. 이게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특별한 걸 찾으러 다니시죠. 검색도 하고. 그래서 이 투자자들께서 아셔야 될 게 주식은 차트를 하는 게 아닙니다. 아, 이건 제가 저한테 막 붙어가지고 저를 한 번도 이기신 분이 없어요. 예, 증권가에 계시는 뭐 트레이더 또는 애널리스트 저한테 따지셔도 돼요. 예, 저하고 언제든지 저는 오픈되어 있으니까 제가 드리는 말씀에 이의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이의를 제기하세요. 저한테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따지고 했지만 저를 이긴 사람이 없어요. 제 말이 맞다는 얘기예요. 차트를 하는 게 아니에요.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차트를 하는 것일 뿐이지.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할 수 없기 때문에 전부 차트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주식은 시황, 세력, 주가 진행, 이게 필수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 더 중요한 게 돈이에요. 돈. 저는 가장 1순위를 돈으로 따지는 사람이에요. 돈. 돈이 중요하다. 돈 불림이 없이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뭐 500으로 5억을 꿈을 꿔요. 500으로. 그러니까 뭘 찾고 있는 거예요? 지우겠습니다. 종목만 잘 고르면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종목. 종목만 잘 고른다. 아닙니다. 종목만 잘 고르. 주식을 밑에서 사서 위에 급등주까지 가보신 분들은 아세요. 밑에 뜨는 뉴스 한 개도 안 떠요. 예. 주가가 올라가면 뉴스들이 갖다 붙이는 거야. 왜? 광고 보라고. 신문, 광고, 뉴스 사는 광고로 돈을 버는데요. 거기에 대한 이슈를 막 재료를 갖다 붙여가지고 뉴스를 막 다뤄주기 시작해요. 요때 개미들이 들어오죠. 예, 뉴스 보고. 제일 바보 투자자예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것을 잘 알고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제가 다음에 또 소개를 또 드리겠지만 질문이 있으시면 질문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다 일일이 성의껏 설명드려요. 우선은 돈이 내가 1000이던 500이던 작아도 이 돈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이 돈이 만들어지면 이 돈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억대가. 그래서 차트 기법처럼 제가 드리고 싶으신 말씀은 차트 기법처럼 몇 시간 만에 여러분들이 몇 분 만에 알려만 주면 될 수 있다는 생각을 버리세요. 예. 저한테 배우고 계신 분들이 머리가 나쁜, 죄송한 표현이지만 돌대가리가 아닙니다.
예, 그분도 똑똑해요. 그래도 배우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만큼 처음 보는 내용이 수백 개입니다, 여러분. 차트라는 딸랑 하나를 갖고 하는 투자자, 그걸 벗어나서 수백 개의 기술을 접목시켜서 하는 투자자. 전문가들도 다 이쪽이에요. 차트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차트로 한다, 그쪽으로 빠져들고, 주식을 아무 때나 사기 때문에, 아무 값이나 사기 때문에 매 시시각각 주식을 하루에 100번도 할 수 있다 생각을 해요. 그렇지 않습니다. 찍고 가는 저점을 살려고 하면은 그 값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예, 모니터를 하면서. 예, 모니터를 하면서 기다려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계좌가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자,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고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설명드리고, 여러분 머릿속에 뭐가 필요한지를 몰라요. 뭐 어느 정도 들어있고 무엇이 필요한지를 저는 알 수가 없습니다. 표현을 하셔야지만 설명드릴 수가 있어요. 아셨죠? 대다수 차트 기법 같은 거 그냥 올려놓기만 하면, 보기만 하면 되잖아요. 이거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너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필요한 걸 따로따로 물어보셔야지만 그것을 설명드릴 수 있는 거지, 차트 기법저는 게시를 할 수 있는 내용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안 알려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뭘 해야 돼? 표현을 해야 돼. 표현. 이게 뭐예요? 이게 커뮤니케이션입니다. 이게 표현을 해서 가져가야 돼요. 예, 주는 사람이 있다라면, 예, 이 사람이 주는 사람이 있다면 가져가야 돼요. 근데 이것을 표현을 하실 때 이렇게 질문하시면 안 됩니다. 급등주 항목 가르쳐 주세요. 그 표현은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서울대 병원의 외과 의사님께 심장수술 가르쳐 주세요 하는 방법 가르쳐 주세요. 똑같아요. 그러면 의사는 그걸 설명하는데 몇 년을 설명해야 돼요. 똑같은 입장이에요. 제가 설명, 급등주 하는 거 가르쳐 주세요. 그러면 이것을 간단한 글을 한 토막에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세부적으로 질문해 주셔야 돼요. 내가 뭘 했는데 이게 안 되는데 왜 안 되는지 궁금합니다. 그러면 자세하게 설명을 드립니다. 자, 성투자하시고 여러분들이 500, 300, 1000만원, 2000만원 돼 있더라도 아까 계좌 보여드렸죠? 그분들처럼 해서 5천, 4천, 7천을 만들어서 그 다음에 억대를 가지는 과정을 고민해 보시라는 겁니다. 아셨죠? 자, 성투자하시고, 저는 모든 투자자님께서 정말 부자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는 사람이에요. 투자자를 연구를 많이 해요, 제가. 예. 자, 마치겠습니다. 너무 길었네요. 성투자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